나르 해야지. 나르 해야지. 아, 1pick이네.
나나님 나나님 CS당 100원이 좋으신가요? 딜량당 1원이 좋으신가요?
CS를 무난하게 커서 150개를 먹으면 딜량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선pick해도 괜찮나? 아, 몰라. 알바 아니. <laughs> 그냥 선pick하자. 더 이상 솔랭에서는 아무리 내가 머리를 쥐어짜봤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어. 다 부질없는 짓이야. 그냥 하고 싶은 거 해. 지금 어차피 tier도 망했거든요? 어? 이미 골 하위야. 골드 하위야 지금. 그냥 아무거나 해. 승률 조졌어 이미. <laughs> 흑화했어. 나 이번 시즌 솔랭 승률 쩔어. 40 몇 프로일걸? 30 몇 프로인가? 나르 할 거야. 어? 우리 인베 가나? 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어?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. 아닌 것 같은데요, 불치님? 뭐 하세요? 뭐 어쩌라고? <laughs> 아, 뭐 어쩔 거야 이게. 아, 늑배가? 난 간다. 아, 나도 먹고 싶은데 top은 소외감 느껴. 과연?
사쿠라네?
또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었습니다. 슝. <laughs> 안 돼. 히히히. 또 안 돼. 아이구야. 아이고. 어이. 아, 한 대 더 때리고 싶다. 뭐 왔나? 열심히 때리는 중. 나 너무 아픈데요? 잠깐만. 어?
Nope.
슝. <laughs> 때렸지롱. 조심. 조심. <laughs> 죄송해요! <laughs> 그냥 때렸으면 잡는 건데. 바보 같은 녀석. W 콤보 쓴다고 안 때렸대요. <laughs> 그냥 때렸으면 잡는 건데. 이거는 오른이 좀 실수했다, 그죠? 그냥 바로 머리 꽝 했으면은 잡는 건데. 괜히 W 쓴답시고 W 썼다가 못 잡았네. <laughs> 히히히히. 바보 녀석. 다 실력이야.
오디오만 들어보면 CS 압살하면서 타워에서 나오지도 못하게 바르는 거 같은.
현실은 CS 압살 당하는 중. 쟤 궁 없으니까 한번 맞다이 까볼까? 따핫! 따핫! 아니, 비겁하게 꽁무니를. 아, 따하! 나이스. 어? 엥. 엥. 애기나르. 커져 있을 때는 되게 자신감 넘치다가 뭔가 조그매지니까 갑자기 민망해지네. 아, 대포 못 먹었어. 아, 뭐야 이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겁나 패, 겁나 패, 겁나 패. 아니, 오른은 근접 챔피언인데 딜교가 너무 치사해요. 개사기챔. 너무 사기챔이야. 어?
아, 변신만 했더라면! 변신만 했었으면! 아, 변신만 했더라면. 아, 아깝다. 아, 타이밍이 안 좋았구만. 아, 시원하게 궁 한 번 못 쓰네. 아, 저 오른이 너무 치사한 챔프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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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 치사해. 아, 너무 아파요. 도와줘. 너 누구니? 그분이야? 거기 그분이? 좀 도와주라. 나 좀 많이 힘들어. 어, 뭐야. 아, 잠깐만! 아, 내 안에 이상하게! 아니, 왜 방금 점프 안 됐지? 점프 뭐에 막힌 거지? 아, 개망했네. 어떡하지? 방금 점프 뭐에 막힌 거지? 와. <laughs> 변하면 뭐해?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헤이, 나쁜 놈들. 아! 와. 응, 풀렸다. 헤헤. <laughs> 아. 풀리면 사과해야 돼. 미안해. 오. 와, 이게 에어본이 돼? 아이고, 아파. 아, 오른한테 개발리네. 나르. 아, 뽀삐 날걸. 웬. 아, 뽀삐 날걸. 탑 개망했네. 아, 오른 간다. 아니, 이거를 끄네. 어, 먹었나? 나이스. 어시가 없어. 아니, 왜 이렇게 못 먹냐, CS를? 아니, CS 왜 이렇게 못 먹어? 뭐야, 이거! 아지르네. 아지르 hi. 여기 보여? 여기 펭귄 있는 거 보여? 널 이렇게 얼려버리겠어. 알겠어. 다음에 그 얼음에 있는 게 펭귄이 아니라 너가 될 거야. 분노 65. 와, 궁 개잘 넣었어요, 님들! 와, 나이스! 나이스! 기절, 나이스! 이거지! 아싸! 아, 그 뭐야. 분노 타이밍 지렸다잉. 너무 좋았어. 야, 욕 먹자. 니들끼리 먹어. 와, pentakill nice! 야, pentakill 왜 이렇게 크냐? 원래 이렇게 컸나? Good. Nice, nice. 나르궁에 저거 미포 궁까지 잘 썼다. 그죠? 그지? 이거 뭔가 pentakill 엄청 커진 것 같지 않냐?
<laughs> 아, 요 정도? 나를 할만하네. 공 한번 잘 쓰면은 인생 역전 가능. 분노 조절을 잘 해둔 보람이 있구만. 슝. 오른 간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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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라? 이게 아닌데? 어라라? 어레렛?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뭐지? 이제 불클 가면 되겠죠? 요 정도? 아니, 너무 안 좋게 물려서 시작됐어. 봐봐, 그부가 사과하잖아. 그부 탓이야. 우와, 요네 3인궁. 우와, 미쳤다. 우와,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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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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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요네 개 잘한다. 와, 개 잘해. 난 또 버스 탄다. 야호! 버스가 최고야. 아, 내가 잘 못하는 챔프 할 때만 버스 타는 것 같아. 내가 잘하는 챔프 하면 우리 팀이 못해. 왕.
자기 비판은 좋지 않아요.
오, 이거를 끌어? 아, 근데 타이밍 너무 안 좋아. 나 지금 그건데. 분노 없을 텐데. 아, 나하사루님. 감사합니다. 아니야, 자기 비판은 필요해. 비난은 몰라도 비판은 필요해. 어, 뭐야. 아, 내 공 어디감! 와, 그래도 이겼다. 야호. 내 공 어디감? 그래도 이겼어. 너 딱 풀렸을 때는 요거 안 쌓이거든요, 분노가.
Nope.
와, 무엇? 뭔가 보여주긴 했는데 샤코라서 못 걸었다. 와, 이겼다! 야호! 이거지. 와, 이게 게임이야. 야, 이거 밀자, 밀자, 밀자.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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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얘들아, 밀으라고. 아, 나 왜 미니언 먹었냐? 아, 놔. 오케이! 좋았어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드디어 이겼다. 근데 열심히 때려가지고, 우와, 19포인트! 많이 올라. 많이 오른다. 뭐 이렇게 많이 오르냐? CS 짝수. 아, 뭐야. CS 홀수개? 물량은? 한 15,000? 12,000이네. <laughs> 전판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네요. 뽀삐 하나, 나르 하나 딜량이 비슷한데? <laughs> 뭐야 이게. 약간 오, 오. 아유, 마고 미안해.
크크크크 CS 들고 했으면 18,600원인데 아쉽네요.
아, 그러게. 아, CS로 할걸. 내가 딜을 이렇게 못 넣을 줄 몰랐어. 아니, 나른데 딜을 왜 이렇게 못 넣었죠? 상대가 그거라 그런가? 탱이라 그런가? 아, CS로 할걸. CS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?